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낙비 다육티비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신가요? 즐거운 다육생활 잘하고 계시죠? 지난번 영상에는 저렴하고 구하기 쉬운 다육이들 영양제를 소개하고 또 그 영양제를 다육이에게 잘 줄 수 있는 팁을 같이 공유해 봤는데요. 오늘은 다육이들에게 생기는 벌레를 퇴치하는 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몇 주 전에 촬영했던 깍지 박멸 소주 영상을 보시고 많은 시청자님들이 소주를 구입하신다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너도 나도 소주를 구입한다는 댓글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우리 다육맘들 때문에 소주 회사 매출이 많이 오르겠습니다요. 소주를 사용해보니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소주 영상을 미처 못 보신 시청자님들은 꼭 챙겨보시길요. 다시 다육이 벌레 퇴치 얘기로 돌아와서요. 오늘은 세 가지 벌레 퇴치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세 가지 방법의 출처는요, 소낙비 다육 다음 카페 회원님이 좋은 팁이라고 저에게 귀뜸해 주시거나 또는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신 팁들입니다. 좋은 건 서로 공유를 해야겠죠. 소낙비 다육카페 회원님들 중에는 다육이 키우기 고수님들도 많으시고 또 현명하고 지혜로우신 분들이 아주 많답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카페다 보니 다육생활에 필요한 고급 정보와 좋은 팁들을 서로 공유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혹시 다육생활 초보님들이 이런저런 게 궁금하시다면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들로 많이들 물어보시는 소낙비 다육카페 검색 방법은요. 인터넷을 키시고 네이버가 아닌 다음에 들어가시고요. 검색란에 카페 이름을 검색하시면 됩니다요. 카페 이름은 소낙비 다육입니다. 다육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신 시청자님들은 소낙비 다육카페에 꼭 놀러 오셔요. 그럼 카페 홍보는 그만하고 오늘 영상에서 드릴 팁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팁은요, 소낙비 다육카페 회원님이 알려주신 팁입니다. 예전에 드라이기를 사용하여 다육이물을 털어주는 팁을 알려주신 회원님이신데요. 정말 창의적인 회원님이십니다. 이 회원님은 몇 년에 한 번씩 세스코 방역업체에 침대와 장롱, 집안 곳곳을 방역 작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방역을 할 때마다 방역업체가 집안 구석구석에 꽂아놓는 것이 있는데 뭔지 물어보니 계피가루를 이용해서 만드신 거라 하셨답니다.
방역업체에서 왜 계피가루를 쓰냐고 물어봤더니 계피가 진드기와 벌레 퇴치 기능에 탁월하다는 답을 들으셨답니다. 향기 나는 건 덤이고요. 해서 회원님은 벌레 퇴치에 좋다는 말을 기억하고 다육이 배양토를 만들 때 계피가루를 섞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통계피를 우려낸 물을 다육이에게 가끔 주신다고 합니다. 배양토 만들 때 계피가루를 적당하게 섞어서 만들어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좋은 팁을 주신 소낙비 다음 카페 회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말씀드릴 팁은요. 소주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유튜브 시청자님이 주신 팁입니다. 이걸 사용하시면 깍지 외 어떤 벌레도 생기지 않는다 하시네요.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여주입니다. 사용하는 방법은요. 소주에 여주를 우려서 그 물을 다육이에게 뿌려주면 그 물이 너무너무 써서 벌레들이 먹을 수 없다 하시네요. 여주 말고도 님잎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데 님잎은 여주보다 더 쓰고 아예 벌레들의 번식을 못하게 만든다 하네요. 님잎을 구입하는 방법도 알려주셨는데요. 수제 비누용으로 님잎 파우더를 구입하시면 된다 하시네요. 꼭 님잎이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니 여주, 계피, 님잎 등을 소주에 우려 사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육맘들에게 유익한 팁을 공유해 주신 시청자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세 번째 정보 또한 소주 영상에 시청자님이 댓글로 달아주신 팁입니다. 제가 댓글을 그대로 읽어드리자면은요. 소낙비님, 천연농약은 은행잎도 짱입니다요. 지금 나무에 달려있는 초록색 잎을 준비하셔서 세척하시고 물기를 말립니다. 물기 말린 은행잎을 소주 도수 삼십 도짜리에 담구어서 발효시키는데요. 발효 시일은 한 달이랍니다. 한 달 후에 걸러서 물과 희석해서 하수구나 침대에 집안 구석구석 뿌려주면 진드기부터 모든 해충을 박멸하며 다육이들한테도 짱이래요. 모든 다육맘들과 함께 공유했으면 하네요 하고 댓글을 달아주셨답니다. 예전부터 파란 은행잎을 으깨서 집 주위에 놓으면 벌레가 꼬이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저도 들었답니다. 은행 자체에 독성을 지니고 있어서 벌레가 싫어한다네요. 그러고 보니 은행나무에는 벌레가 없다는 어르신들 말씀이 생각납니다. 주의하실 점은 노랗게 물든 은행잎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꼭 파란 은행잎을 사용하셔야 효과를 봅니다요.
단풍이 들어 엽록소가 떨어진 은행잎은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예전에 가을에 떨어진 은행잎을 책 사이에 끼워 잘 말려 놓았다가 책갈피로 사용해 본 기억들이 다 있으실 텐데요. 단순히 책갈피의 역할을 하는 것만 아니라 살충 효과로 인해 책이 좀먹지 않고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옛날 어르신들의 지혜는 정말 놀라운 것들이 참 많습니다요. 다육맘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신 유튜브 시청자님께 감사함을 전합니다. 우리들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벌레만 안 생겨도 취미생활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암, 그렇고 말고요. 그쵸? 위 방법을 사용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하실 점은요. 과욕은 모자라만 못합니다. 농도가 너무 진하면 다육식물에게도 해가 될 수 있으니 사용하실 때 아주 조금씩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생활을 하면서 벌레를 퇴치할 수 있는 좋은 팁들을 가지고 이야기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 예쁘고 건강한 다육이 판매하는 다음 카페 소낙비 다육에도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